오, 고구마다. 와우. 음.
큐민 냄새가 나는데?
음.
음.
어떻게 알았어? 좀 카레같이 했어, 이번에.
음.
오, it's coming out! 어, 다시 들어갔어.
어? 저런 구석에 뭐가 많나 봐.
어.
도망간다. 어, 또 온다, 또 온다.
오! Another one coming! 우와! 짱 귀엽다. Hello. 아, 제가 저기 떠 있는 거 보니까 엄청 시원해 보여. 자, 안녕. 바이바이. 여러분, 저희는 등산을 가고 있습니다. 또 북악산, 인왕산 코스 저희 며칠, 한 삼 일 전에 갔다 왔나 또?
응.
삼 일 전에 거의 삼만 보를 걸었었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다시 가고 있습니다. 오빠랑 둘이서. 와, 진짜 맑아서 저기 산 다 보이는 거 봐. 와. This is how it's supposed to be.
You can see it from absolutely miles away.
혹시나 벌레 스칠까봐 긴팔 긴바지 입고 왔어요. 이게 덥긴 덥지만 제가 어제 브이로그 올리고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그 매미나방 애벌레가 닿기만 해도 진짜 저는 피부에 뭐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몰랐는데 긴팔 긴바지로 무장을 하고 왔습니다. 오빠랑 둘이 이렇게 가는 건 처음이다, 그지? 근데 이렇게 등산하는 게 어, 저희가 조깅도 원래 좋아하긴 하지만 어제도 조깅 갔었는데 조깅을 좋아하긴 하지만 등산이 이제 코스가 이렇게 길잖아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얘기 나누고 도란도란 그렇게 하기 좋은 것 같아요. 뭔가 physically and mentally. 그래서 등산의 매력을 알아버렸어요. 벌레만 아니면 좋은데. <laughs> 북악산에서 여기 지날 때 목걸이 같은 걸 받아서 가야 돼요. 그리고 나가면서 또 반납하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이거. 아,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여기서 이제 목걸이 반납하면 돼요. 여기가 북악산은 끝이에요.
네, 바구니 넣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어, 인왕산 가기 전에 잠깐 편의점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거 편스토랑 제품 팔아갖고 한번 사보게요. 요거랑. 요것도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간식 좀 더 사가려면 이거 먹어볼까?
한 번 넣어.
응. 이거랑 이거 하나씩 사자. 이거 좋아해요. 저희 메추리알, 훈제 메추리알. 커피를 다 마셔가요. 지금 커피가 한 병밖에 안 남아서. 오빠 배낭에 여기는 쉽게 빼서 마실 수 있게 커피, 그리고 여기는 휴대용 소독제가 떨어져서 이걸 갖고 왔는데 이게 고장이 나서 여기 그냥 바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넣어놨어요. 두 번째 산 다 올라왔어요. 인왕산 여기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view가 얼마나 예쁘게요. 앉아서 당근을 먹고 가겠습니다. 이야! 나 좋아하니? 당근. 음. Bon appétit.
음. 몇 개 잘 익었는데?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Good morning 여러분. Good morning이 아니고 사실 저에게는 sad morning입니다. 어, 맥북이 이상해요. 어제 어, 제가 실수로 뭘 흘리긴 했는데 어, 조치를 취하고 이제 자, 괜찮은 것 같아갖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또 안 되네요. 그래가지고 서비스 센터에 급하게 전화를 했더니 가로수길은 다음 주 수요일까지 예약이 꽉 차 있고 용산에 있는 연계되어 있는 애플 고쳐주는 곳에 어, 가려고요. 사실 뭐 맥북이 고장난 것도 고장난 거지만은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편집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가장 걱정이에요. 어쨌든 네, 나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땀나 벌써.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 금요일이고 어제 저희 사촌 언니 생일이었거든요. 오늘 금요일에 어, 언니 생일 파티를 하자 해가지고 제가 집에서 훠궈를 하기로 했습니다. 다들 훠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씻고 어, 집 좀 치우고 훠궈 만들 준비를 해야 해요. 저랑 제 브이로그에 자주 나오는 저희 사촌 언니랑 그리고 저랑 동갑인데 아기가 둘인 사촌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셋이서 먹기로 했어요. 여러분, 저는 씻고 사촌 언니 케이크, 케이크 사러 가려고요. 그래서 잠깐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홀케이크 딸기로 사고 싶은데 혹시 문구 써주실 수 있나요? 아, 오늘 안 돼요? 아, 아 그럼 그냥 케이크만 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먹을 훠궈 재료들입니다. 진짜 많죠? 엄마가 한 십 인분 같다고. 근데 제가 워낙 쟁여둔 뭐 소스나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어, 이것들은 그냥 집에 있는 거 쓰고 여기 위에 뭐 이제 어묵이나 채소나 고기 이런 것들은 어, 이번에 새로 샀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불려놓을 것들을 불려놔야 해요. 어, 푸주랑 굵은 당면을 미리 불려놓으려고요. 이렇게 푸주랑 납작당면은 불려놨고요.
이렇게 새우를 다 다졌고 이걸 제가 어디서 봤는데 손으로 계속 치대면은 찰기가 생겨서 녹말이나 계란 흰자 이런 거 없이도 완자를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완자로 만들어 줄 건데 소금간 좀만 좀 찰기가 생기게 계속 치대줄게요. 이거를 쳐가지고 이렇게 하면 된다 그러던데. 얍! 얍! 음. 이제 재료 준비는 다 했고 육수! 육수를 만들 건데 얼마 전에 구매한 요거 여기다가 하려고요. 바로바로 엄청나게 무거워요. 스타우브 이십팔 센티미터짜리를 하나를 추가로 구매했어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요거가 이십 센티미터짜리거든요. 근데 너무 작아가지고 어, 이 인용으로는 괜찮은데 뭐 사 인용 카레를 할 때나 그럴 때 너무, 어, 부족해서 이십팔 센티미터를 추가적으로 구매를 했어요. 얘는 화이트 트러플 색상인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훠궈용 냄비 이렇게 반반 나눠진 거 있잖아요. 그게 있긴 있는데 저희가 다 홍탕밖에 안 먹더라고요. 항상 훠궈를 먹으러 가도 결국에는 홍탕만 계속 리필이 되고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우리 홍탕만 할까? 아니면 예의상 백탕, 홍탕 같이 할까? 그랬더니 다 홍탕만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홍탕만, 어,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재료 준비는 이렇게 다 끝이 났고 소고기, 넓적당면, 이거는 두부피랑 푸주, 이거는 두부 어묵이랑 뭐 맛살, 어, 피시 볼 같은 거, 채소들이랑 양념들이랑 제가 만든 새우 완자, 마늘 엄청 갈아놨어. 세 명이 모이는데 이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냐면 고수만 기다리면 돼. 제 사촌이 직접 길러서 갖고 온 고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재료에 지금 고수가 없었어요. 고수만 이제 다져가지고 양념 만들면 돼요. 소스. 언니 뭐 들고 왔어?
나 분모자랑
<laughs> 맞아? 아,
조금만 너무 얼얼하면 또 힘드니까.
우리는 근데 얼얼한 거 좋아해서. 와.
한 이 정도?
아, 먹다 또 넣자.
먹다가 또 넣자. 어디 있어? 근데 이거야?
어, 어, 걔야.
뭐야? 참기름 같아.
어? 홍탕으로 통일한 거 너무 웃기지 않아?
아, 올리 홍탕 진짜 맛있겠다.
엽. 치얼! 생일 축하해요.
Cheers! Thank you.
생일 축하해.
음. 우와, 야, 대박이다.
새우 완자. 안 흩어진다. 나 흩어질까봐 좀 걱정했는데.
아니야, 완전 탱글탱글해. 봐봐.
음!
음. 음.
어.
<laughs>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내가 새우를 막 패대기를 쳤어. <laughs>
진짜 너무 맛있어.
야, 손맛이야, 그러면.
아삭해.
어떡해.
음.
너무 맛있어. 웬일이야.
<laughs> 리액션 부자들인데 다들? 이렇게 빨간 음식은 맛있을까?
음.
그니까. 빨간 건 다 맛있어.
근데 살찌고.
맞아.
응.
와, 하나, 와, 하나, 하나.
식감이.
어떤 케이크를 좋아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 케이크 예뻐, 예뻐, 예뻐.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생크림 and 딸기, you know?
딸기 맛있겠다.
아이.
초를 어느 정도 꼽아드려야 될지.
세 개, 세 개. 한 개만 하자.
하나?
<laughs> 한 개만 하자.
색, 골, 색 골라줘.
저 중간에 있는 민트색 같은 거.
아, 네. 디리리리리. 됐다. 오! 우와! 시, 시, 시작!
여기, 여기가 너무 먹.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리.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소리. Happy birthday to you.
소원은 벌벌로 할게. 너가 그 B 처리해줘.
Verbal. 네.
네.
아, 예쁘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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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인터넷에서 시켰거든.
뭐야?
이거 아니야? 산타 마리아 노벨라?
맞아. 뭘, 뭘 줬는지 모르는 거야.
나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어.
음.
응?
감사합니다.
그거 빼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빼고 하는 거 아니야?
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이게 향이 되게 좀 오래 갈 것 같아, 뭔가.
넘나 내 스타일.
음.
Thank you.
아, 나 선물 있는데?
어?
저 선물 있어요. 별건 아니지만.
아.
와.
맞춰볼래?
먹을 거야? 뭔가 먹을 것 같아.
자.
뭐야? <laughs> 뭔데?
귀엽게. 귀엽게.